안녕하십니까, palgongsan 하늘농원입니다. 요즘 날씨가 미쳤죠? 소위 말하면은 오늘 아침에도 비가 내렸어요. 예보에는 비가 안 잡혔었는데 밭에 나오니까 비가 오네요. 저기 보시면은 이제 며칠 있으면은 복숭아 수확을 해야 되는데 비가 계속 와서 속상하네요. 요즘 같은 날씨면은 참 농사 짓기가 싫어지네요. <laughs> 자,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 요즘 벌초 시기가 다가오죠. 이제 추석이 다가오니까 이제 저희 마을에서도 곳곳에서 벌초를 시작하는 분위기인데, 오늘은 예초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왔어요. 뭐 거창한 거 아니고 이거 제가 쓰고 있는 예초기인데 이름은 신다이와 거라고 일본 제품이에요. 요즘 같은 시기에 일본 제품을 쓴다는 게 좀 그런데 어쩔 수 없어요. 농촌에서는 농기계 부분에서는 일본 제품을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, 성능면에서. 자, 이걸 보시면은 이 제품은 다른 에초기에 비해서 엔진 부분이 상당히 작습니다. 요 손 한 뼘 정도? 화면 좀 줄여 볼게요. 네, 손 한 뼘 정도 크기죠. 엔진이 작다는 거는 그만큼 무게가 가볍다는 말이 되는 거죠. 제가 지금까지 농사를 지어본 결과, 농사 일하면서 이거 에초기를 사용해 본 결과 한 세네 대를 사용해 봤는데 이 제품이 어깨에 무리도 가장 안 가고 가장 사용하기 가볍더라고요. 제가 구입한 지는 한 2년 반 정도 됐는데 이게 조금 고가예요. 이게 가격대가 다른 국산 제품에 비해서 조금 고가이긴 한데 제가 살 때는 한 50만원 한 중반 초중반에서 샀던 것 같아요. 국산 제품은 한 10만원 후반대에서 20만원, 20, 30만원대 주면은 좋은 거를 살 수 있는데 엔진이 이렇게 작은 게 없더라고요, 국산에서는.
여기 연료는 똑같이 휘발유하고 오일하고 섞어서 사용하는 거고요. 다른 건 다 똑같아요. 다른 건 다 똑같은데 이 제품에 딱 하나 단점이라고 하는 거는 손잡이 부분에 시동 끄는 게 없어요. 자, 보시면은 맞죠? 여기 손잡이고 이거는 엑스레이도 올리는 거고, 쭉 보시면 시동 끄는 게 없어요. 이게 이 제품의 단점이고, 여기에는 시동 끄는 게 어디 있냐면은 여기 빨간 버튼 보이시죠? 여기 시동 끄는 거예요. 이거 제외하고는 지금까지 사용하는데 별 무리 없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제 벌초 시기가 다가가는데 에초기를 만약에 구입할 예정이 있으시다면은 이 제품도 있다라는 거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. 자, 이만 말을 줄이고 예초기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